안녕하십니까. 짱짱성 유튜버 종원 성 다시 인사드리며 저의 일상을 소개하는 특별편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과 인생이 저보다 한 수 위시겠지만 대한민국 민초의 삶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으로 5시에 기상하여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잇몸 일으키기, 거꾸로 스트레칭 등의 운동으로 항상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게 벌써 5년이 넘었네요. 그리고 36년간의 직장생활을 정년퇴직으로 마무리하고 깨달은 생각은 첫째, 가장 중요한 건강 유지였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퇴직 전이나 퇴직 후에도 똑같은 일상을 이어가고 있죠. 반신욕을 포함해서 말이죠. <laughs> 둘째, 제 삶의 좌우명인 공자의 말씀을 인용해 봅니다. 현자는 항상 배우는 사람이고, 부자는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며, 강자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라는 명언을 기억하며 긍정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항상 웃으면서 즐겁고 규칙적이며 똑같은 일상이죠. 일상에서 휴식과 스트레스를 날리는 건전한 멘탈 관리 또한 건강에 필수이겠죠. 셋째로 친척, 친구, 가족 간 화합을 기초로 한 행복 아닐까요? 순리에 따른다면, 즉 물 흐르는 대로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갖는다면 행복은 저절로 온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나머지 일상은 시니어로서 희생하며 봉사하는 마음을 갖고 사회와 이웃을 먼저 생각하며 행동하는 생활을 합니다. 예를 들어 헌혈 연 5회 수행하고 봉사시간은 2년 200시간이 넘게 수행하고 있죠. 조금 이상한 점은 정년 퇴직한 백수인데요. 근무할 때보다 더욱 바쁘다는 점이죠.
제가 주로 머무는 곳은 기장군청 7층 공공도서관이고 월 수요일은 원어민 영어수강, 강사는 캐나다 출신 조나단 선생과 즐겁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죠. 화, 목요일은 또한 원어민 영어수강, 뉴질랜드 출신의 로빈 강사로 배울 게 많고 고마운 선생님입니다. 코로나 전에 시니어 그룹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 무료로 가르쳐 주시는 수업도 했었죠. 또한 수요일은 강에스더 강사님과 함께 수어를 열심히 배우고, 토요일은 방역관리사 1급 자격증반을 김형식 교수 강사님과 열심히 합니다. 조금 바쁜 것 같죠? 그래서 드론 국가 자격과 제과 제빵 실기를 내년으로 연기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비디오인 기장 전통시장에서 뵙도록 하죠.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everybody. Have a really good every single day. Thank you all. See you next time. 한 가지가 중요한 게 빠졌네요. 열심히 한 당신 떠나라는 말이 있듯이 일주일에 한두 번은 열심히 한 보상 차원에서 삼겹살과 껍데기에 소주 한 잔. 이것이 사람 사는 맛이 아닐까요? 때로는 친구와 때로는 가족과 함께 더불어서 마당새 선전도 한번 하죠. 젊은 사장님이 성격도 좋고 친절하고 고기 또한 맛이 있습니다. 꼭 한번 가보세요. 이제 진짜 끝냅니다. 감사합니다.